화면에 두 길이 보이는데요. 이 길이죠. 여기가 이 길 차로 갈 수 있는 정상이고요. 내가 가고 있는 흰 길은 영상에 보면 알 수 있듯이 커브가 심한 길입니다. 반면에 옅은 황색으로 반듯한 길이 보이는데요. 저건 번호가 있다는 뜻입니다. 세 자릿수
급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 운행하세요.
알려줘서 오늘도 고맙고, 세 자릿수 지방도부터 카카오맵에서는 저렇게 황색으로 나타내고요. 가고 있는 이런 번호 없는 샛길은 흰색으로 나타냅니다. 모든 지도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. 카카오맵은 그렇습니다. 두 길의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는데요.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은 그만큼 고개 높이에 비해서 양방향, 즉 고갯말에서 읍쪽 또는 반대 안평 쪽 거의 같습니다. 커브 구간도 그렇고 또 움직인 것도 거의 같은데요. 그 문제를 개선한 게 바로 화면에 옅은 황색 선, 이제 저게 지방도입니다. 저 지방도는 안평면에서는 또 안평면에 사는 사람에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길인데요. 저 지방도가 있어야 읍내까지 나갈 수 있고 거기서 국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. 또 동양까지 나가면 거기서도 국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.
바로 지방도 제912호선이고요. 안평면에서 읍으로 연결될 때는 길 이름이 안평의성로입니다. 지금 내가 가는 이 길이 불과 얼마 전까지는 바로 그 이름을 쓰다가 이제는 반듯하게 새로 난 저 길이 엄연히 안평의성로입니다. 그렇다고 이 길을 안평의성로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고요. 자, 이제 지도에 보면 알 수 있듯이 옛길과 새길이 만나는 지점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. 실제 거리는 약 한 350m쯤 될 겁니다. 이제 이야기하는 사이 안평의성로 옛길 꼬불꼬불한 구간을 다 내려왔습니다. 잠시 후 이제 전봇대 3개 남았고요. 이제 2개 남았고요. 자, 이제 1개 남았고요. 여기서 이 옛길은 새길과 만나고요. 경북 의성군 의성읍 철파리입니다. 길 이름은 여전히 안평의성로이고요.